오늘은 3월 20일 수요일, 지금 시각은 아침 6시 50분입니다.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조금 일고 있습니다. 태양은 누리마루 동백섬 위로 떠올랐습니다. 오늘은 이 수변공원에 수영구청에서 이렇게 벽에 타일 작업을 해놨습니다. 이 타일 작업을 하니까 약간 흉물스럽던 콘크리트 벽에 매끈한 타일을 붙이고 거기에 무늬까지 해서 하니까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염려스러운 게 있습니다. 이 타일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타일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. 이 공간을 띄워놓고 타일 작업을 했는데 이렇게 공간이 있죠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밀락 이렇게 타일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벽과 타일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태풍이 오면 파도가 엄청 셉니다. 그 파도가 바위도 밀어 올릴 정도인데 과연 이렇게 흉물스러운 벽이 이렇게 아름답게 바뀌긴 하지만은 타일이 과연 그 파도에 견뎌낼지 그게 의문입니다. 아마 구청에서 했으니까 뭐 강도 시험 같은 거는 했겠지요. 그러나 글쎄요, 이렇게 공간이 있게 시공을 해서 과연 이 타일이 그 파도의 힘을 버텨낼 수 있을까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구청에서도 한 번 더 점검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붙여서는 아마 견뎌내기가 힘들 거예요. 괜히 구청에서 하는 일 내가 이래라 저래라 방해하는 것 같지만은 염려해서 하는 말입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기도하며 행복하십시오. 수영구청 직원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업무 충실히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